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역과 함께 성장하는 사람들입니다. 삼십 도를 훌쩍 뛰어넘는 무더위가 계속되고 있지만 정부 부처로 또 지역 곳곳으로 분주하게 움직이는 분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아주 오랜만에 나와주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지성인 시간에는 이완섭 서산시장 모시고 민선 육 기 일 주년을 맞은 소감과 서산시의 현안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나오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오랜만에 나오셨나요?
글쎄 그런 것 같습니다. 좀 자주 불러주셨으면 자주 왔을 텐데.
예, 어느덧 이제 민선 육 기 일 주년을 맞으셨어요.
<laughs>
소감이 좀 남다를 것 같은데 어떠십니까?
예. 예, 참 빨리 지나간 것 같습니다. 소감 이렇게 질문을 하시니까 딱 세 가지가 빨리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아, 첫째는 이제 정말 세월 빠르구나. 어느새 이게 벌써 일 년 지났나 이 생각이 좀 들고요.
네.
아, 두 번째는 그러한 그 짧은 시간 동안에 또 많은 일을 했구나. 열심히 뛰어왔구나. 또 그러한 속에서 많은 성과를 나름대로 이뤘구나라는 그런 뿌듯함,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어, 덧붙여서 이런 그 열심히 일할 수 있는 또 기회를 주신 우리 시민 여러분들 정말 참 감사하다. 이런 그 또 감사한 마음이 앞서고 해서 어, 그 세 가지 생각이 좀 먼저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예, 세 가지가 이제 떠오른다고 하셨는데 굉장히 기억에 남는 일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예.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그 일 년이면 참 길지 않은 시간이고 또 어찌 보면 긴 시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만 저한테는 너무나 짧은 시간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어, 또 빨리 지나가는 과정 속에서 지금 반추를 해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많은 일을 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특히 이제 질문 주신 것처럼 특별히 이제 떠오르는 생각을 좀 몇 가지만 얘기한다면 아무래도 이제 지난해 팔월 십칠일 교황님께서 오셨지 않습니까?
예, 교황님 오셨죠? 네, 네.
우리 서산시가 세계로 알려지는, 서산시 브랜드가 알려지는 그런 그 일들이 가장 먼저 좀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국제적인 행사, 세계적인 행사, 이런 행사를 우리 서산 시민들이 훌륭하게, 안전하게, 품격 있게 정말 잘 치러냈다는 자부심, 이런 것을 좀 먼저 들 수 있겠고요.
네.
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서산시가 인구가 지금 십칠만 명이 넘었습니다. 아, 지난 유월 말 기준으로 할 때 십칠만 천팔백사십오 명인데, 아, 십오만 명 됐을 때가 천구백구십구 년이었어요. 예, 십오만 명에서 십육만 명 될 때 일만 명 느는데 십 년이 걸렸거든요.
아, 예. 네네.
어, 이천오 년, 이천구 년도에 이제 십육만 명이 됐고, 오 년 지난 이천십사 년 지난해에 십칠만 명을 이제 넘어섰습니다. 인구가 뭐 제가 잘한다고 해가지고 인가, 인구가 늘어나는 건 아니겠습니다만은 인구 돌파도 상당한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네. 의미가 많죠.
예, 십칠만 명 넘었다는 거. 이 부분도 좀 떠오르는 일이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여러 가지 경기가 어렵고 침체된 이런 그 부분에서도 우량기업을 어, 목표치보다 열 개가 많은 서른 개 우량기업을 유치했다는 이런 부분도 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네. 예.
아, 금년에도 목표가 이십 개 기업 유치인데 상반기까지 아, 지금 현재 열네 개 기업을 유치했기 때문에 금년에도 목표 달성은 무난하겠다 이런 생각을 또 하게 되고요.
네.
아, 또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그 최대 성과라고 할 수 있는 또 한 가지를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네.
아, 그동안에 지역이 발전하기 위해서는 외부 재원을 많이 확보해야 되는데, 아, 이 국도비, 국비라든가 도비, 외부 재원을 사상 최대로 많이 확보했던 한 해였습니다.
그렇죠.
아, 오천육백칠십일억 원이라고 하는 국비, 외, 도비, 외부 재원을 확보를 했고, 또 성과도 이제 어떤 그 실적을 통해서 상을 받는 걸로 나타낼 수 있는데, 개인상을 포함해 가지고 마흔일곱 개 분야에서 어, 수상하는 어, 그런 일들, 그것도 뭐, 어, 우리 시민들 모두와 함께 힘을 모아주신 덕분이기 때문에 이루어졌던 그런 한 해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유, 예.
아, 그 다음에 이제 대규모 산업단지 조성을 또 해나가면서 어, 분양을 좀 순조롭게 한다든가, 아, 그리고 이제 이 뭐니 뭐니 해도 대산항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아, 그렇죠. 네.
대산항 활성화를 위한 여러 가지 노력들, 어, 구십일 년도에 한 개 컨테이너 항로로 출발했던 서산 대산항이 지금 여덟 개 항로까지 이렇게, 에, 확보가 되고 개설이 되고 해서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얘기할 수 있겠죠.
예.
어, 그리고 이제 또, 어, 또 빼놓을 수 없는 한 가지가 좀 떠올랐습니다.
아유, 많습니다. 예.
아하, 바이오 웰빙 연구 특구 들어보셨죠?
<laughs> 예. 네.
오 년 동안 지지부진하고 아주 꼼짝도 못했던 이 바이오 웰빙 연구 특구가 본격화되는 그런 또 한 해였죠. 그래서 우리 지역 그 자동차 산업도시로서의 메카도시로서의 명성을 더욱 공고히 할 수 있는 이런 일들. 뭐 계속 얘기하자면 한참 나오는데 <laughs> 이 얘기만 하면 안 되겠죠? 예.
예, 이제 말씀하셨던 거를 하나하나 좀 자세하게 좀 질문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음,
좀 인구 증가 그리고 기업체 유치를 이제 예상보다 많이 하셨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수도권 규제 완화에도 불구하고 서산시가 이렇게 인기를 얻는 비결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인구 증가 말씀하시는 거죠.
네.
여러 가지 측면에서 좀 살펴볼 수가 있을 텐데요. 아, 우선 대단위 이 산업단지 조성을 통해서 기업을 유치하고 이런 부분들이 기업이 유치하게 되면 일자리가 생기고 또 많은 인구 유입이 당연히 이루어지겠죠. 이런 측면. 그리고 우리 서산시가 물론 뭐 다른 지자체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은 지속적으로 인구 증가 시책을 저희가 펼쳐오고 있습니다.
네.
어, 우리 서산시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서산 시민이 되면 육 개월 거주되는 그런 시점에 맞춰서 뭐 많은 금액은 아닙니다만은 오만 원에 상당하는 상품권도 지급을 하고, 특히 또 이제 대학생 같은 경우에는 어, 장학금 명목으로 해가지고 어, 또 십만 원을 이렇게 예, 지급하기도 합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지금 출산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인구 증가에 있어서 출산만큼 중요한 게 없죠.
중요하죠.
어, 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가 조례도 이렇게 제정을 해가지고 시행을 하고 있는데, 첫째와 둘째야 아, 한 삼십만 원 정도 이렇게 지원을 해주고, 셋째아는 이백만 원, 음. 그 다음에 넷째아는 오백만 원, 다섯째 이상은 뭐 천만 원씩 지원도 해주고, 물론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런 그 의지와 노력을 가지고 인구 유입을 시키고 또 출산을 이렇게 장려하고 하는, 아, 이런 그 노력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네.
또 어떤 그 아이를 낳는 데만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고 아이를 낳은 이후, 낳은 이후에 육아 있죠, 육아.
그렇죠. 네. 네.
아, 이런 그 부분에도 신경을 많이 써야 되죠. 그래서 어, 셋째 아를 낳은 그러한 그, 어, 가구에 대해서는 어, 월 팔만 원씩, 음, 뭐 큰 돈은 아니겠습니다만은 팔만 원씩 만 삼 세 때 될 때까지 이렇게 또 지원도 하고, 다양한 여러 가지 예, 이런 그 시책을 펼친 것들이 좀 성과를 거두지 않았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 음. 대산석유화학단지에 이제 국내 굴지의 기업체들이 입주해 있는데 그곳에 이제 주민등록을 옮기지 않고 그냥 근무를 하시는 분들이 좀 상당하잖아요. 이런 분들도 끌어들이는 뭐 대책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아주 좋은 말씀 해주셨습니다. 우리 인구가 지금 한 십칠만 명, 이제 십칠만 이천 명 가까이 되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서산 시민으로 주민등록을 옮기지 않은 분들이 한 삼만 명 정도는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예.
그래서 우리 지역에 지금 현재 사시면서 거주하시면서 생활하시는 분들 서산 시민이 되어 주십시오라는 캠페인이라고 할까요?
네네.
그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한서대학교에 다니는 학생들이라든가 우리 이십 전투 비행단에 근무하고 있는 장병들이라든가 또 말씀하신 대산공단에서 근무하는 이런 기업인들이라든가 많은 부분에 있어서 등록 안 하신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아, 이런 분들도 기왕에 서산에서 근무하시고 생활하시면서 어, 서산 주민등록을 갖는다면 서산이 상서로운 서자 아니겠습니까?
네. 네.
상서로운 일들이 평생 따라다닌다. 제가 여담처럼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어, 주민등록을 이렇게 갖도록 어, 홍보도 하고 있습니다.
네, 서산시 이제 크게 보면은 굉장히 조금 호재가 많이 있는 게 사실인데 작년에는 뭐 세월호 여파가 있었고 올해는 또 메르스가 또 지역 경제를 좀 겹쳐가지고 <clears throat> 굉장히 상인들도 그렇고 어려움을 많이 호소하세요.
그렇습니다. 예.
그 경기 침체에 대한 대책은 좀 어떻게 세우고 계신가요?
예, 이 경기 침체는 우리 서산만의 문제가 아니고 뭐 인근 지자체, 우리 대한민국 곳곳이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세계적인 추세죠. 또 그런 측면에서 하루빨리 경제가 좀 살아나고 활성화되어야 되겠다 이 생각을 가지면서 나름대로 여러 가지 이제 고민과 아, 이 시책을 어, 펼쳐나가고 있습니다만은 어, 특히 이제 거기에다 메르스까지 와가지고 얼마나 더 힘들었겠습니까?
네. 아유, 네.
마음적으로도 안 좋고 참으로 어려운 시기를 우리가 지나왔습니다.
네.
다행스럽게 이제 메르스도 이제 완전히 종식 단계로 지금 가고 있고, 서산 같은 경우는 뭐 걱정 안 해도 되는 그런 단계까지 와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안심은 안 하죠.
네.
항상 계속적으로 이제 노력도 해야 되고 주의를 해야 되는데, 어, 우리 메르스도 오고 여러 가지 그 경기 활성화 이런 차원에서 나름대로 우리 공직자들이 좀 솔선수범해야 되겠다.
그럼요. 예.
그런 측면에서 몇 가지 또, 어, 일, 좀 이렇게 동참을 유도한 것도 있습니다.
네.
아, 메르스 왔을 때는 이제 전국 최초는 아니겠습니다만은, 아, 시장 담화문, 대시민 담화문도 이렇게 발표도 하면서 시민들의 어떤 협조도 당부도 했고, 우리 공직자들도 지역경제 활성화시키고 또 어떤 그 시민들, 상인들 어려움을 좀 덜어드리자라는 차원에서 매월 뭐 한 차례씩 구내식당을 휴무를 했는데 주 한 차례씩, 주 일 회씩 휴무도 하고 시장에 나가서 또 밖에 나가서 또 오찬도 점심도 이렇게 하고 식사도 하는 이런, 어, 노력도 했고, 또 전통시장 보는 날 뭐 이런 것도 좀 정해가지고 부서별로 그런 노력도 좀 했고 여러 가지 나름대로의 이런 시책을 좀 했습니다.
담화문에. 네. 네.
그리고 또 소상공인들의 어려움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어떤 그 지원책도 좀 강화도 하고, 어, 특례 보증 지원 강화를 한다든가 이런 일들을 좀 해왔죠.
네. 아, 예. 네.
예.
올해 사실 뭐 현안 사항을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메르스도 그렇지만 가뭄도 굉장히 지역의 농민들한테 큰 시름을 주지 않았나 싶었는데 어떻게 보면 제가 이렇게 뒤돌아보면 매년 봄마다 이런 사태가 계속 발생을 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랬던 것 같습니다. 예.
이것도 이제 자치단체 차원에서도 좀 대책을 세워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습니까?
네. 아주 뭐 적절한 말씀을 해주셨고요. 항상 뭐 가뭄이 오면 또 가뭄 걱정, 또 비가 많이 오면 또 장마 걱정 해가지고 비 걱정, 태풍 걱정 이렇게 항상 매년 반복되는 것 같은데 올해는 또 가뭄 때문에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네. 비 걱정이죠. 네. 네.
가뭄에 메르스에 여러 가지로 이중고를 겪었는데 가뭄 해결하기 위해서 관정을 뚫는다든가 아, 어떤 그 여러 가지 이제 일반적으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런 그 지원 시책이라든가 이런 걸 펼쳤습니다만은 다행스럽게도 어, 또 우려할 정도 아주 극심한 그런 가뭄은 잘 피해 나갔습니다.
네.
단비가 조금씩 내려주고 해가지고 어, 해결은 되면서 그런 어려움을 좀 타개할 수 있었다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그 어찌 보면은 우리 서산 시민들의 홍복이 아닌가.
네.
음. 우리 서산 시민들이 정말 열심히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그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기 위한 노력들, 또 우리 이 공무원들의 또 어떤 솔선수범하면서 함께 어려움을 동참하고자 하는 이런 마음들, 이런 것들이 하늘이 또 알아주어서 그런 어려움들을 좀 쉽게 타개할 수 있지 않았나, 넘어갈 수 있지 않았나 이렇게 또 생각을 해봅니다.
네. 예, 이제 서산시 현안 문제라고 한다면 사실 굉장히 조금 서산 주민들 입장에선 지긋지긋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예.
대산-당진간 고속도로 문제가 이번에 굉장히 좋은 소식이 있었죠. 타당성 조사 이제 대상으로 포함이 됐었는데 이 문제는 현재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나요?
예, 참 우리 서산 지역이 갖고 있는 가장 큰 숙제면서 또 과제이죠.
네,
어, 이천오 년도에 그 다음에 이천구 년도에 두 차례의 어떤 참 고배를 맺었습니다만은 삼수가 해당됩니다. 삼수. 지금 삼수 도전인데 다행스럽게도 지난 사월에 기획재정부의 예비타당 심사 대상 사업에 선정이 돼서 지금 현재 케이디아이 한국개발연구원에서 어 이제 그 절차를 진행 심사를 하고 있죠.
네, 네. 네.
저는 뭐 긍정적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음. 아, 두 번의 어떤 그 고배에 마지막 종지부를 찍는 해가 올해다.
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제가 올해 시작할 때 연초에 우리 시민들께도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
네.
초보득삼의 자세로 최선을 다해서 성과를 이루겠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어, 여러 가지 이 대산항의 경쟁력, 대산항 주변에 있는 우리 서산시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경쟁력이 예전보다는 몰라볼 정도로 달라져 있고, 또 중앙이나 국회 여러 가지 이런 각 분야에 있는 분들 시각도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어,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서산이, 어, 중앙 국가에 기여하는 국가 기여도 이런 부분들이 상당하다. 아, 그리고 이러한 국가 기여도가 큰 이런 지역, 그리고 중국과 관계 속에서 내년이면 국제여객선도 취항되지 않습니까?
네.
이런 여러 가지 대산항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물류 지형 변화, 그리고 또 교통량의 증가, 매년 십 점 사 퍼센트 증가하고 있거든요. 이런 측면에서, 어, 종합적으로 살펴볼 때 이 대산 당진간 고속도로는 정말 시급하다. 아, 그리고 꼭 필요하다. 이런 부분들이 공감대를 형성해 가고 있기 때문에, 에, 저는 뭐 긍정적인 결과로, 어, 귀결이 될 것이다. 이런 기대감을 갖고 있습니다.
사실 그게 타당성 조사 기준이 일을 넘어야 이제 도로가 개설이 되는 건데 이번에는 일이 넘을 것으로 보시는 건가요?
예, 이천오 년도에 영 점 오팔이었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천구 년도에 영 점 육사였었는데, 에, 저희가 자체적으로 좀 이렇게, 에, 용역을 통해서 살펴본 바에 의하면 일 점 영칠이 나왔었거든요.
네. 어. 네네네.
그래서 이 케이디아이에서도 충분히 그 정도 나오지 않을까. 혹시 만일에 일이 어떤 수치적인 측면에서 뭔가 좀 차이가 또 있을 수 있겠죠.
네. 그럼요. 네.
일이 안 나온다 하더라도 저는 이것은 꼭 수치에 얽매일 필요는 없다. 음. 경제성 논리에만 여기에 매달려 있으면 안 된다라는 저는 생각을 갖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서산이 국가에 기여하는 국가 기여도, 지역균형 발전, 국가균형 발전 차원에서 이 도로의 긴요성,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감안해야 된다는 것이죠.
네.
아, 우리나라 삼 대 석유화학 산업단지가 있는데 잘 아시다시피 울산이 있고 여수가 있고 우리 서산 대산이 있습니다.
네.
울산 같은 경우에는 고속도로와의 이 접근 거리 육 킬로미터밖에 안 됩니다.
좋죠. 예.
여수 같은 경우는 십오 킬로미터죠. 우리 서산 대산 같은 경우는 무려 평균 사십이 킬로미터 됩니다. 음. 울산에 비해서는 육, 칠, 사십이, 일곱 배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여수에 비하면 또 세 배 정도 되죠. 이렇게 돼서 이런 열악한 환경은 빨리 개선돼야만이 우리 서산뿐만 아니라 충청권 더 나아가서 국가 전체적으로, 어, 도움이 되는 일이 아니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 타당성 조사 이외에도 서산시에서는 다른 또 전략을 세우고 있다. 이렇게 제가 의미를 받아들이면 될까요?
어, 저는 국가에 대해서, 정부에 대해서 줄기차게 요구해온 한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산항 주변 물류지형이 상당히 급속도로 변하고 있다. 음. 이러한 부분을 충분히 감안해야 된다. 국가에 대한 기여도 이게 상당하다. 어, 우리가 대산항 주변에 있는 소위 오사라고 하는 회사들이 있습니다. 아, 그 오사가 국가에 납부한 국세가 연간 사조가 넘습니다. 아, 이 사조가 넘는데도 불구하고 지방세 떨어지는 이 지방세는 일 퍼센트도 안 된다는 거죠. 이천십이 년도 같은 경우에 삼조 칠천칠백사십팔억 원의 국세를 납부했습니다. 음. 우리 서산에 떨어진 지방세는 어, 사백사억 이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영 점 칠칠 퍼센트죠. 이천십삼 년도 같은 경우는 삼조 육천팔백삼십삼억 원의 국세를 납부했는데 우리 서산에 떨어진 것은 이백팔십삼억밖에 안 됐습니다. 아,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러면 지금 어떻게 진행을 좀 대책을 하고 계신가요? 이거를 자치단체 차원에서는 사실 해결할 수가 없는 문제잖아요.
그렇죠. 예.
네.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많은 국가 기여도가 있는데 음. 서산시의 노력만으로는 한계가 있죠. 그래서 어, 도에도 지금 음, 건의도 하고 해서 도역 차원에서도 지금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이런 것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국세 지방세 환원 비율을 일 퍼센트도 안 되는데 십 퍼센트 정도는 되게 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주장을 줄기차게 해왔습니다만은 이러한 부분이 어렵다면 병행해서 국세의 지방세 환원과 더불어 가지고 어, 석유화학산업단지 주변 지역 예, 예, 지원에 관한 법 이런 부분을 갖다가 특별법을 만들어서 지원해달라.
네. 특별법. 네. 네.
아, 어떤 그 화력 발전소 주변 지역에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미 그런 특별법이 있어가지고 지원을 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와 더불어서 이 위험성을 항상 내포하고 살아가고 있는 석유화학산업단지 주변 지역 이러한 주민들에 대한 여러 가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지원이 필요하다.
네.
음. 그래서 이런 지원책 차원에서 특별법을 만들어 달라고 요구하고 있고 지금 현재 도에서도 그 부분에 대해서 고민도 하고 있고 도의회 차원에서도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토론회도 하고 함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장기적으로 우리 서산시와 그 다음에 이제 울산, 여수 함께 이 도 차원에서, 광역 차원에서 함께 노력을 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 노력을 지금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네. 석유화학단지가 위치한 이제 울산 여수 말씀해 주셨는데 여기는 이제 저희 서산하고는 굉장히 그 의미가 틀리잖아요. 거긴 국가산단이고 저희는 개별 산단인데 특별법을 울산과 여수 차원에서도 지금 건의를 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죠. 예.
근데 그게 국가산단으로 또 이렇게 포함이 돼 있더라고요.
<laughs> 예, 예, 예.
거기에 대해서도 좀 어떻게 대책을 세우셔야죠.
어, 그렇죠. 그쪽에서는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국가산단이고 저희는 이제 개별 산단이죠.
음, 네네.
그런 차원에서 먼저 이제 전 권성동 의원님께서 그 특별법을 만들어가지고 이제 국회에 올렸는데, 국가산단만 해당하는 걸로 이렇게 예, 초안이 잡혀가지고 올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안 맞죠?
네.
제 입장에서 볼 때는.
네.
저희는 국가산단과 지방산단, 이거 개별산단 아무 상관없이 똑같은 석유화학산업단지라고 하는 음.
같이 가야죠. 네.
똑같은 그 맥락에서 같이 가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국회 차원에서 검토한 바에 의해도 어, 이 개별 산단을 빼고 국가산단만 나가서 안 맞다. 그런 검토가 돼 있습니다.
어, 예. 아, 다행이네요.
전문위원 검토가.
네.
예, 그래서 저희는 함께 공조를 취해서 같이 나가야 된다. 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고, 어, 어떤 적, 특정한 시점을 잘 잡아서 국회에 또 올라가서 그런 정책 토론회 이런 것들을 해서 어필도 하고, 어, 좀 적극적인 그런 노력을 좀 하려고 그렇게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런 조금 방안이 있어야 될 것 같고요. 또 한 가지 이제 서산의 또 다른 축이 되지 않을까 저는 뭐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민항기와 관련돼서 또 굉장히 여론이 많이 일고 있더라고요.
예.
뭐 그것도 지금 추진하고 계시죠?
그렇죠. 어, 충청권만 이 광역 자치단체 기준으로 할 때 우리 충, 충남만 이 민항기 비행장이 없죠.
네.
그래서 어, 저는 뭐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지난해 칠월 십일일 날 도에 가서 지사님께 건의 말씀을 드렸고, 지사님께서도 뭐 아주 공감을 하시고, 어, 티에프까지 만들어서 검토를 시키고 지금 현재 그 부분에 관련된 타당성 용역 조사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어, 일단 가장 좋은, 음, 그 입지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고, 어, 상당히 최적의 조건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네.
전문가들도 똑같은 그런 입장을 뭐 가지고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리 이십 전투 비행단 있지 않습니까?
네.
에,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이십 전투 비행장, 군용 비행장이 있는데 활주로 두 번이 있어요. 삼 킬로미터에 가까운 활주로, 바로 그 군용 활주로를 이용할 수 있는 것이죠.
어. 네.
어, 그리고, 어, 최소 비용을 통해서 민항기를 취항시키는 비행장으로 활용이 가능하다는 거죠.
음.
계류시설이라든가 터미널이라든가 진입도로라든가 기본적인 인프라 이런 것들만 갖추면 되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예산이 뭐 오백억도 안 됩니다. 예, 전문가들 그 판단에 의하면 뭐 사백오십억 이, 미만 정도로 지금 현재 나와 있기 때문에 비용도 뭐 크게 안 들면서 또 수요도 충분히 된다라는 그런 연구 결과가 나왔고, 또 중국과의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고 그 중국과의 관계, 특히 이제 요즘에 얼마 전에 공주 부여를 중심으로 한 백제 역사 이 지구, 어, 이 부분이 바로 이제 세계문화, 세계유산 등재됐지 않습니까?
어. 네. 음. 네. 예. 네. 네.
이런 측면에서 충청권을 찾는 관광객과 또 국내 어떤 그 관광객들, 이런 유치를 위한 이런 차원에서도 어, 민항기 이 비행장은, 민항 취항은 아주 필요하고 또 시급하고, 어, 타당성을 가지고 있지 않느냐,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네, 네. 네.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계획 좀 말씀 좀 해주시죠.
예, 할 일이 참 많습니다. 아, 일 년 동안 여러 가지 일을 해왔습니다만 앞으로 할 일은 더 많죠.
네.
어, 해야 될 그, 어, 큰 일 작은 일, 어, 정말 진도감 있게 진척도 있게 또 어떤 실질적으로 피부로 느낄 수 있게끔 일을 해나갔다는 생각을 하고요. 가장 큰 것은 일단 대산-당진간 고속도로 이 연결, 이 부분 마무리 짓는 거.
네.
그 다음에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대산항 활성화, 대중국과의 관계 속에서 국제역선 취항과 관련 이런 부분들이 지금 잘 진행되고 있는데 이걸 마무리를 또 잘 하고 단추를 잘 끼는 것만큼 잘 이어나가는 노력 해야 되겠다.
네.
호텔 지금 짓고 있습니다.
네.
아, 호텔 완공 또 지금 차분하게 지금 잘 되고 있는데 그러한 부분들. 그리고 민항기 말씀하셨는데 민항기 취항은 이 부분에 대해서 아주 정말 기초 작업을 잘 해가지고 어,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오 개년간 들어가는 제오 차 공항개발 중장기 종합계획, 국가계획이죠.
네. 네.
여기에 반영을 시켜야 됩니다. 음. 아, 이 부분을 좀 또, 어, 정말 적극적으로 추진을 해서 성사를 시켜야 되는 부분들. 이건 뭐 도하고 같이 이렇게 또 공조를 맞춰가지고 해야 되는 부분들입니다.
공조를 하셔야죠. 네.
음. 또 많은 기업들 유치하고 우량 기업을 통해서 유치를 통해서 일자리를 좀 많이 늘려야 되고 어르신들도 일자리를 좀 많이 갖게 해드려야 되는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이제 젊은 층들, 어, 뭔가 여기 레저, 어, 이런 이제 즐길 수 있는 건강 이런 공간들도 확보를 하는 이런 부분들 다 공약상에 들어 있습니다만은 이런 일들도 차분하게 추진하고, 어, 그야말로 이제, 에, 삶이 풍요로운 이런 농축산 도시를 만들어야 되겠고 또 희망차고 건강한 교육 복지 도시를 만들고, 어, 활력이 넘치는 산업 경제 도시를 만들면서 또 문화와 어우러진, 문화가 함께 어우러진 국제 관광 도시, 그리고 안전하고, 어, 정말 살기 좋은 생태 환경 도시를 만드는 이런 일에 아주 매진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문화. 네. 네, 시장님 일 년 만에 나오셨잖아요.
예.
자주 좀 방송에서 얼굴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오늘 불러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메르스가 종식되기는 했지만 아직도 지역 경제의 여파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무더운 날씨 그리고 메르스까지 이렇게 어려운 시기일수록 모두 다 함께 힘을 합쳐서 나아간다면 뭐 다 한 단계 발전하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상으로 지성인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